야, 나 농담 아니고 진심 좆된 거 같다.
왜, 준기야? 무슨 일 있었어?
씨발, 오늘따라 일이 너무 하기 싫은 거야.
어.
아까 점심 먹고 계속 눈은 잠겨오는데 부장님이 설계도 검토하라고 한글 파일 주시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그거 수정하는데 올림픽대로에 차량 진출입이 많아 시공이 고려됨 이런 문구가 있었어.
아, 그거 올림픽대로 설계건?
어. 아씨, 내가 일이 너무 하기 싫어서.
싫어서?
진짜 그때 내가 쳐 돌았는지 설계도에 설계자 의견란 쓰는 데 있지.
어.
거기다가 그럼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이렇게 적었어.
마포대교?
어.
타짜의 곽준기 대사?
어.
미친놈.
야, 웃지마. 나 진짜 심각해.
어, 미안. <laughs> 근데 그거 지우면 되잖아.
아니 씨발, 그 설계도 부장님 공유방에 넣어드렸는데 그 문구가 그대로 있는 거야.
진짜 좆됐네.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부장님은 아무 말도 안 하셔?
그냥 평소처럼 어 고생했다 이러고 확인은 아직 안 한 것 같은데.
야, 그거 무조건 확인하겠지.
아 씨발, 이거 진짜 걸리면 어떻게 되냐. 진짜 똥줄 차서 미치겠다.
지금이라도 자수하는 게 안 낫겠냐?
자수한다고 뒷감당 되겠냐? 아, 나 어떡하냐. 여보세요? 아, 네. 아, 네.
야, 뭔데?
나 진심 좆된 것 같다.
야, 박준기! 일이 장난이야, 이 새끼야? 야, 씨. 내가 회사 생활 22년을 했어. 와, 근데 너 같은 새끼는 진짜 처음이다, 진짜. 참나. 마포대교는 무너졌냐고? 하, 씨발. 네가 곽철용이냐? 아예 묻고 더블로 가줄까? 지금 누가 웃어? 아, 나 아직도 어이가 없네. 일하기 싫냐?
아니요.
일이 장난 같냐?
아니요.
나한테 무슨 악감정이라도 있냐?
아니요.
근데 왜 그랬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죄송한 짓을 왜 했냐고? 왜 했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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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냐고?
야, 철용아, 커피 한잔 해야지.
아이씨.
곽철용 별명 지리네.
놀리지 마 좀.
아까 부장 퇴근할 때 뭐냐? 야, 철용아, 마포대교 가냐? 태워줄까? 존나 웃기네.
미친놈, 그게 웃기냐?
살면서 너 같은 또라이 새끼 처음 본다, 진짜.
야, 뭐 마실래?
어우, 나 에스프레소.
샷은?
당연히 더블샷이지. 묻고 더블로 가, 씨발. <laughs>
아씨.